고난과 죽음의 영광을 보라. 십자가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아도 십자가라는 의미를 갖는 단어, 그 셋째는 그리스도의 죽으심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이라는 말이 나오면 그것을 십자가로 해석하면 됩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로마서 5장 10절 말씀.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죽으심을 십자가로 바꿔 읽으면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사람들입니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로마서 5장 5절 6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이 말씀이 참 중요한데 십자가는 의인을 위하여, 훌륭한 자들을 위하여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죄인, 우리처럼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부활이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15장 3절 4절 말씀. 이 말씀 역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뜻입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15장은 부활장인데 이 장에 나타나는 십자가의 죽음은 부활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것을 가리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말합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죽은 나인성 과부의 아들, 나사로, 야이로의 딸을 살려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다시 살아남은 예수님의 부활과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죽었던 그들을 다시 살려주셨지만 그들은 결국 다시 죽었기 때문입니다. 부활이란 다시 살아나 영원히 죽지 않는 것입니다. 한번 죽고 다시 살아나서 영원히 죽지 않는 것, 그것이 부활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 예수님이 살려주셔서 다시 살아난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고 살아났습니다. 이 점이 중요합니다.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은 상태로 다시 살아나면 그들은 다시 죽습니다. 십자가에서 처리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죄가 십자가에서 완전히 처리되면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어떤 목사님의 예화가 생각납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음식이 우리 안으로 들어와 위에서 소화가 되고 장에서 흡수가 됩니다. 흡수된 영양분은 피를 통해 우리의 온몸 구석구석에 전달되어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독을 먹은 것에 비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독을 먹었으니 독이 몸 안에 들어와 피가 되어 퍼졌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도 독한 생각을 하고 마음도 독한 마음을 먹고 온몸에 독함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안에 죄가 들어오면 죄가 퍼져서 온몸이 죄 덩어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다시 우리의 온몸에 흘러가 지금까지 독이 든 악한 영향력을 제거하고 생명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수혈되려면 반드시 십자가에서 흘리신 주의 보혈이 필요하고 그러기 위해 우리에게 십자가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인하여 그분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인하여서 온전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영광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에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니라. 요한복음 12장 23절에서 33절 말씀. 요한복음 12장 23절에서 33절을 보면 23절에 예수님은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라고 말씀하시고 이때 영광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흔히 영광이라는 단어를 떠올릴 때 우리는 아주 화려하고 아주 행복하고 빛나고 찬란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12장에서는 이 영광을 죽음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24절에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는 말씀을 보더라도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데 그 많은 열매를 맺은 죽음, 곧 십자가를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에도 영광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있는 영광이 보였고 그것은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영광이란 하나님의 독생자가 십자가에 달려 가실 것을 이미 말씀한 것입니다. 그 자체가 우리에게 은혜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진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예수님이 달려 죽으신 그 십자가를 고난과 고통으로 보지 않고 영광으로 보시며 영광으로 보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도 십자가의 그 놀라운 사랑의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데 그것은 고난이 고난이 아니요 죽음이 죽음이 아니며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단계에 들어가야 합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해서 전하는 것이 고난이라 힘들어서 못하겠다고 하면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져서 영혼이 살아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여길 때 그것이 실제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주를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선교하는 것을 바라보시며 그것을 영광이라고 여기십니다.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십자가의 죽음은 영광 그 자체입니다. 이렇듯 우리의 고난과 영광은 함께 맞물려 있습니다. 그런데 남이 지기 싫어하는 십자가, 무거운 십자가는 지지 않으려고 하면서 영광만 드린다고 하면 되겠습니까? 십자가를 바라보면 보이는 것. 요한복음 1장 14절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라고 본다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18절에도 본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요한복음 1장 18절 말씀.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라고 했는데 본다는 그 내용인즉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 그분이 하나님을 알리셨다는 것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 세례 요한 역시 예수님이 자기에게 나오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을 바라보니 사람 청년이 보이는 게 아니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이는 것이 은혜입니다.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1장 36절 말씀. 우리에게 이 단어가 먼저 시작되어야 십자가를 알 수 있는 단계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펼쳐지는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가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무엇이 보여야 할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실제 삶 가운데 어디에 하나님의 사랑이 더 필요한가? 어디에 하나님의 사랑이 더 흘러가야 한다는 거룩한 부담감을 주시는가? 또 그 일이 무엇인가? 그것이 우리 눈에 보인다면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신앙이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타협할 수 없는 십자가. 여러분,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고집으로 나타났습니다. 표현이 좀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십자가에 대해서만큼은 하나님의 뜻을 굽히지 않으신 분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여러 면에서 오래 참고 용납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십자가만큼은 절대로 타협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다른 은혜는 몰라도 십자가 은혜만큼은 꼭 붙잡으라고 하십니다. 다른 것은 실수 많이 하고 열심히 좀 부족해도 이 십자가의 사랑만큼은 꼭 붙잡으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는 다른 누구도 줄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12장 23절 24절 말씀.
이 말씀은 예수님이 자기가 어떠한 죽음을 맞을 것인지 친히 보이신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귀중하게 보신 그 십자가가 우리에게도 가장 귀중하게 보이기를 바랍니다. 주님, 내 인생의 십자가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 고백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